자, 여러분, 자, 여행 둘째 날입니다. 저는 지금 AXON 레지던스의 초고층, 최고층 삼십칠 층에 위치한 건물과 건물 사이를 연결시켜주는 브릿지 위에 서 있습니다. 자, 요, 요 레지던스는 이천이십삼 년에 개장했고요. 저쪽 동은 라이온 뭐 레지던스라는 데인데 저기는 한 이 년 전, 삼 년 전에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 건물하고 이 건물하고 이 다리로 연결시켜 놨습니다. 사진에 보시다시피, 예, 거기 위치해 있고요. 제가, 어, 둘째 날에는 우리 여기 제가 묵고 있는 레지던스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여기 와서 지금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어, 이 엑스온, X, 에이엑스오엔이라는 요 레지던스는요, 그 말레이시아 bukitbintang 지역에서도 아주 최신 시설을 자랑하고 있는데, 어, 그 사우나도 있고, 저기 아까 제가 지나오면서 그냥 관광했는데, 어, 트레이닝하는 헬스장도 서비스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여기 묵고 계시는 분들이 자유롭게 이용을 할 수 있고요. 요 다리는 지금 아찔아찔한데 좌우를 모두 예, city view를 볼 수 있는 경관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쭉 한번 요 bukitbintang AXON 레지던스에 대해서 한번 이 여러분들하고 공감대를 만들기 위해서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자, 이쪽은 자, 보시다시피 삼십칠 층, 예, 슬리핑 라이온이라는 요 빌딩하고 연결되어 있고요. 여기를 조금 지나치면 이제 수영장이 나올 겁니다. 짜잔, 수영장이 여기 딱 등장하죠. 다시. 자, 여기가 바로, 어, 엑스오엔이 자랑하는 최고층 인피니티 풀장입니다. 보시면 경관이 이렇게 어마어마한 아주 높은 하늘 위에 만든 수영장. 예. 그리고 예, 수려한 예, city view. 거기 보시면 저 끝에 보시면 저 백십팔 층, 저게 세계에서 두 번째로 높은 빌딩인데 적어도 우리나라 삼성물산이 만들었답니다. 그리고 저기 보이는 저, 저 빌딩은 요, 요거는 뭐 각 도시마다 자랑하는 에, 쿠알라룸푸르 예, 타워. 예, 저것도 꽤 높죠. 예, 저기도 한번 가보고 싶은데 시간 되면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자유를 만끽하면서 좋은 경치를 구경하면서 수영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설을 갖춰 있습니다.
저 수영장 밑으로 밖으로는 삼십팔 층 절벽이에요. 그러니까 저쪽에서 제가 한번 촬영해서 밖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너무 어마어마하게 무서울 것 같아가지고 근처를 못 가겠는데, 사실은 제가 수영복을 안 입고 와가지고 안으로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저녁에 올 수 있으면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은데, 어, 뭐 우선 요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요 경치를 보시면 정말 혜자스럽지 않습니까? 더 놀라운 사실은 요 숙소가 무려 하루 삼만 오천 원꼴에 해당하는 아주 혜자스러운 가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에어비앤비를 활용해서 예약을 하시면, 아까 제가 묵고 있는 방 있죠? 그런 방이 일 박에 삼만 오천 원꼴, 제가 삼 박을 예약했는데 십오만 원이 안 들었어요. 십사만 원, 뭐, 한 영수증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저쪽 방향은 이렇게 city view가 있고, 또 이쪽으로 보시면, 예, bukitbintang의, 예, 후면 쪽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저 빌딩이 이번에 새로 지어진 뭐 티알엑스 몰, 예, 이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는 초고층 빌딩이 너무 막 우죽순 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 한 동 한 동 사이사이마다, 예, 높은 초고층 빌딩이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낮 시간보다 밤 시간이 훨씬 더 그 반짝반짝거리는 조경, 야경들 틈에서 수영하고 있는 내 모습을 상상하면 이것이야말로 힐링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게 휴가고 이게 연차지. 예. 자, 제가 수영복을 못 챙겨왔는데 수영복 챙겨오면 제가 한번 사서 오든지 해서 여기 들어가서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까지 인피니티 수영장 소개시켜 드렸고요. 여기 가족끼리 와서 뭐 힐링하는 시간 가지면 얼마나 좋게요, 여러분. 예. 하늘 위에 있는 이 수영장을 어디서 이렇게 아이디어를 냈는지 참 기가 막힙니다. 예. 그래서 말레이시아의 대부분의 모든 초고층 빌딩은 이런 식으로 옥상에 대부분 수영장이 있어요. 그래서 옥상에 있다 보니까 이 수영장들이 그 높은 빌딩들에서 부셔지는 이 조경들, 야경들을 틈에서, 예, 한 컷 한 컷 아름다운 프사도 만들 수 있고, 예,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기사님이 갑자기 미친 듯이 빨리 오고 있어요. 어, 저, 저건가 보다. 파란 차 들어왔습니다. 파란 차 에스더블유에이치 삼삼일사, 에스더블유에이치 삼삼일사. 아, 이 차 맞습니다. 요거다, 요거. 어, 좋은 차네. 비싼 차가 왔네. 비싼 차가. 이때까지 탄 것 중에 최고 좋은 차네. 자, 탑승할게요. 어, 뭐야?
불러서 온 게 아니었구나. <laughs> 딱 오니까 딱 내리네. 이런 경우도 있네요. 이 딱 빈차로 오는 게 아니었네요. 보니까. 음, 어, lucky driver, thank you.
Ah, welcome.
예. Going to Burger on sixteen?
Okay.
I'm Ace Chae.
Uh, you go.
예.
Uh, Burger sixteen ah.
예, Burger sixteen. Very near.
Ni baru.
예, 예.
Here near. Where you from, sir?
From South Korea.
Oh, Korea. Oh.
<laughs> 그랩 택시 어쩐지 와, 열심히 올라 했더만 손님을 태우고 엑손에서 내리자마자 내가 탔으니까 이 기사분은 아주 개이득입니다. 예. 목적지에 또 태울 손님이 있었다는 거죠. 자, 엑손을 떠나서 식스틴 버거 맛있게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도착하면 또 나올게요. 어떻게 해놓 이거? 어, thank you. 오. 아, 아. 그랩 형님 덕분에 아주 잘 왔습니다. 버거 십육. 어, 이거 도착하니까 비 안 오고 좋네. 버거 십육. 예. 제가 먹으려고 한 게 요 베스트 버거 이거거든요. 희한하게 치즈를 패티로 만들어서 구워서 어마어마하게 크게 나온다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에 그래도 손님도 아무도 없네. 조용하니 손님도 없고. Hello. 예. How to order? Order.
Yes.
Sit. 예. 아, 오더를 앉아서 여기서 촬영을 겸하면서 해야 되니까. Payment first?
Yes.
아, 선불제인구나.
Counter.
Now?
Yes.
어. 선불 내고, 아, pay를 먼저, please order. 아, 오더, 오더도 여기서 하고 여기서 하네. 아하.
Uh,
I want California cheese.
California cheese curd
예, 예. And combo.
combo.
예, combo. Can credit card? 예, 예.
Yeah, can sure. Uh, you want combo? Uh, drinks, Coca-Cola, Coke, Coca-Cola.
코카콜라, 예.
That's all. One California cheese curd, French fry, and Coca-Cola.
네, 예.
forty-three ringgit, twenty-five cent.
네. Touch here.
Yeah. forty-three, twenty-four.
Now?
Yeah, now. Yeah, yeah, finish. Uh, you want receipt?
Finish? 아, it's okay, it's okay.
Receipt? Yeah, this one your table.
No need. What?
Table number.
아, table number. 어, table number six.
Thank you.
오케이. <laughs> 근데 유명하다 해서 왔는데 지금 손님은 <laughs> 비가 와서 그런지 아무도 없네. 너무 혼자 촬영하기 좋네요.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기대됩니다. Hello. 자, 기본 소스. 자, 전 세계 공통 코카콜라. 어, all, all, all okay.
Homemade special sauce, uh, medium spicy, uh, tomato ketchup, chilies.
Spicy? Medium. 음, 음, 케찹. 칠리. 아, 칠리. Thank you, thank you. 음. 하나 아쉬운 거는 이 콜라가 캔 콜라 요거 하나 가지고 좀 모자랄 텐데, 그 우리나라처럼 슬래시로 무한 리필 해주면 딱 좋을 텐데 그건 좀 아쉽고요. 뭐 캘리포니아가 제일 비싸네. 지금 보니까 캘리포니아 치즈, 어, 이게 제일 비싸네. 샌드위치도 있고 뭐 어쨌든 그 생긴 게 그게 제일 베스트라니까 그걸 한번 먹, 먹어봅시다. 버거 입장. 두둔 둔 두둔 두둔 둔 두둔 두둔 둔 두둔.
Uh, this one California.
오, 이게 캘리포니아 버거.
Yes,
예. 그래 크지는 않나 보이네. 오, 예, 버거 온 식스틴. 자, 이게 토마토 케찹은 여기다 뿌리고 감자를 먼저 한번 먹어볼까요? 감자. 음, 감자를 한번 먹어볼게요. 음, 어, 다 튀겨 나온 potato. 음, 뭐 감자 맛은 뭐 그 맛이 그 맛이고. 생각보다 그 엄청난 크기가 뭐 크기로 뭐 이렇게 압도하거나 그러진 않네요. 칼로 또 이걸 한번 더 잘라야 되겠다. 요렇게 잘라가지고, 자, 요, 요 정도만 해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음, 음. 와. 음, 지금까지 먹어본 햄버거는 햄버거가 아니네. 와. 이거는 여러분 거의 스테이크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이거는. 음. 음. 이거 치즈 구인 거 있잖아요. 이게 엄청 짜다. 음. 이게 부드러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딱딱합니다, 이게. 음. 고기 봐라, 고기. 고기가 육즙도 풍부하고 풍미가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음. 와.
이거 어떻게 개발했지? 음. 이거 우리나라 시장에 들어오면 분명히 성공할 텐데. 아. 그죠? 음. 제가 뽑는 최애 햄버거, 라스베가스에서 먹었던 그 파이브 가이즈 말고 있잖아, 그 뭐지? 아, 이름 갑자기 생각 안 나네. 그 햄버거도 엄청 맛있었어요. 그거 맛있고, 그게 넘버원이고, 버거킹에 그 피클 와퍼 있잖아, 와퍼. 피클 많이 들어있는. 뭐, 불고기 와퍼, 뭐 이런 그런 와퍼 말고, 그 이름만 딱 와퍼로 되어 있는 거 있어요. 음, 그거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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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그때가 아주 바삭하게 굽혀가지고 입속에 우겨 넣는데 입천장 지금 까졌어. 아. 음. 음. 어떻게든 페트로나스 타워 그거 가서 왔는데 그거 한번 보고 가야죠. 음. 버거 온 식스틴. 예. 순식간에 폭풍 흡입하고 갑니다. 요거, 요거는 치즈구이는 너무 짜서 그 본연의 패티 맛이 좀 감춰지는 것도 있고 좀 딱딱하고 호불호는 좀 있을 것 같아요. 모양은 예쁜데. 음. 나머지 빼고는 뭐 고기 패티하고 이런 거 다 맛있었으니까. 아, 아무튼 간에 식스틴 버거 잘 먹고 갑니다. 네, 잘 대박 나서 계속 잘 흥행에 성공하셔가지고 글로벌하게 사업 번창하시고 대한민국 서울에도 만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